야, 이거 더 먹어봐. 응, 더 먹어봐. 이것도 안 먹으면 대책이 안 생겨. 아휴, 내가 너 때문에 아주 그냥. 세워서도 한 15초 찍어. 야, 이거 더 먹어봐. 응, 더 먹어봐. 이것도 안 먹으면 대책이 안 생겨. 아휴, 내가 너 때문에 아주 그냥. 너 이거 다 안 먹었어? 응? 이거 안 먹으면 너 아빠가 희수나 베개 하나 선도 준다? 응? 안 먹을 거야? 이거? 안 먹으면 딴 애 준다? 희수 준다? 응? 옆에 희수 기다리고 있어. 희수 줄 거야? 응? 다 몰려오지 지금. 너 이거 안 먹으면 어쩔 거야? 째려본다고 될 일 아니잖아 지금. 먹어봐 빨리. 아빠가 비빈 거잖아 너 주려고.
엄마가 비빈 거야.
응? 이거 얼마나 맛있게 지금 참치랑 밥이랑 비빈 건데. 다 난리야 지금. 봐봐. 응? 다 달라고 지금 다 난리야 지금. 너만 빼놓고 지금 다 난리야 다. 줘봐. 응?
야, 줘. 희수 주자. 희수 좀 줄게.
줘봐. 저렇게 잘 먹잖아. 보여?
줘, 줘.
아. 당신이 안 보면 낑낑거려?
<laughs> 엄마한테 떼 쓰는 중이야? 무슨 떼 쓰는 중이야 지금?
백야.
쟤 나한테 오는 거 아니겠지 설마? 헐, 헐, 이럴 줄 알았어. 아빠한테 왔어. 우리 베개 왜? 바라는 게 뭐야? 응?